이 아이디 tier요. 마스터 오백육십 점입니다. 그랜드마스터 챌린저까지 잡혀요. 요새 근데 top 갈리오 자주 하고 있는데 좋아요. top 갈리오 tier 올리기 좋은 것 같아 챔피언이. top 갈리오 누구 참고 많이 했냐고요? 에디님이에요. 에디님. 에디 전략으로 점수 높게까지 올린 이유가 있더라고요. 에디 전략 좀 많이 써먹고 있는데 요새 좋아요 솔랭에서. 뭔데 이거? <laughs> 이거 뭔데? <laughs> 오갈 좋은데? 가자 오갈. 씨. 단일 모드 가죠. This is mine. 원딜러가 오영갈 좋네. 오영갈 진짜 옛날이다. 오영갈도 에스케이티. 올라프 top인가? mid 스몰더일 수도 있고 뭐 요새는 정글 올라프일 수도 있고 뭐. 에이피 하나 필요하거든요. 그라가스 무난한데? 그라가스 가겠습니다. 올라프 상대로 버틸만하고 멋쟁이 그라가스 가자.
네가 사는 거라면 나도 끼지.
진짜 상대 조합 어지러운 이거 다찌 안 나냐? <laughs> 정글 케인, bottom 스몰더 룰루, top 올라프. 여기 있다가 Q 한번 먹이고 싶은데. 야 이거 이 들어올라 한다 여기로. 하. 장난이지 친구. 다행히 아이번이라 안 당했고. 야 무서워라 무서워라. 무섭다 친구야. 자 일단 이 올라프는 텔을 안 들었네요. 이러면은 좀 더 편해지긴 해요 라인전이. 이제 kill각은 잡힐 수 있는데 한번 죽어도 이제 전 텔이 있고 상대는 없는 거니까 텔이. 근데 올라프도 이거 도끼 밟으면 사라지게 해줬으면 좋겠다. 그러면 너무 올라프가 똥챔인가? 자크 젤리처럼 내가 도끼를 주워버리는 거지. 그래서 나도 Q 한번 사용할 수 있게. 응? 예? 올라프님? 세계 최초 overfarming 올라프인데? 와, 이렇게 해서 그냥 턴 땡기는 건가? 이 올라프? 텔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턴을 땡기네. 텔이 없는 거를 저런 식으로 파괴한다라. 내 유튜브를 봤을지도 모르는 녀석이야 이거. 올라프로 overfarming 하는 사람은 처음 보거든요 저.
아군이 당했습니다.
케인 노플. 대포 경험치만 경험치만 욕심만 더 부리면은 오케이 막타까지. 이래서 라인 복귀할 때 신발을 사는 게 좋습니다. 이게 라인 복귀할 때 한 사 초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어차피 집 갈 거라 딜교 당하는 거는 크게 상관없고 다이브만 조심하고, 양피지 나오면 어차피 바로 집 찍을 거예요. 양피지는 빨리 사오는 게 좋은 템이라. Hey hey.
적에게
오우 샤, 난입 터트리면서 한 턴 빼면은 살 수 있었는데 아쉽네. 근데 케인 올라프라서 다이브 절대 안 당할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피가 좀 많이 까였네 생각보다. 딜교를 차라리 안 했으면 좋았을 듯. 다행히 텔이 있어서. 이러면 오버파밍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칸 뜯거나. 아 잠시만. 쉣. 도망가. <laughs> 어 근데 유충 잠만. 야 잠만.
적에게 당했습니다.
What? 세계 최초 유충 킬. 진짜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잘했는데. <laughs> 저리 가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러브샷? 제발요. 아 야미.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너무 맛있고요. 응? 저, 뭔 킬각이야 이거. 무섭네 진짜. Q 한 번 더 맞으면 다이브 올 수도 있거든요. 이 케인 데리고 조심합시다. 아 근데 케인 오네? 아 그래, 한 대 더 맞았어. 약간 각도가 아쉬웠다. 그죠?
적에게 당했습니다.
안돼. 먹어줘 미니언. 어?
적을
<laughs> 아니, 아 경험치 들어왔다 근데 진짜 이게 맞나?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여기 내 플레이가 너무 아쉬웠다. 무조건 따는 각인데 올라프 궁 없을 턴이라. 어 미드 살기만 해봐. 뛰어갈게. 케인이 유충 먹으러 왔다.
더블 킬.
여기서 유충 방해하는 게 이득일까? 미드 막아주는 게 이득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난 유충을 막으러 갈게. 나이스. 미드도 좀 막아주러 갈게. 홍길동 메타 다 돌아다녀. 근데 이제 라인전을 좀 힘들게 보내고 있지만 이게 제 템트리 자체가 후반에 좋은 템트리기도 하고 라인전보단, 그리고 올라프는 후반 가면은 챔피언이 진짜 아무것도 못해요. 쓰레쉬 있으면은 그냥 원딜 뒤에서 그냥 랜턴 하나 던져주면은 올라프 궁 빠지고 오히려 아펠리오스한테 죽어서.
케인이 top인데 무조건. 왜냐면 아래 캠프 먹을 게 없어서 케인이. 저희는 하체 게임하고 케인은 이제 상체 게임하고.
학살 중입니다.
저만 때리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엄마 스몰더 패치기.
킬.
오케이, triple kill. Yummy yummy.
포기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텔의 이점이죠. 나왔습니다. 우추까지. 그라가스 정상화 성공. <laughs> 저는 그저 힘을 숨기고 있었을 뿐입니다. 제 성장은 나쁘지 않았어요. 굉장히 일 킬 사 데스였지만. Bottom dive만 좀 조심하죠. 바로 제압 걸린 거 봐라 라이엇. 나가지 말죠 그냥. 지금 bottom에 다섯 명 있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
bomba. <laughs> 아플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What?
전장의 지배자.
bomba. <laughs> 이걸 내 풀 쓰게 만들다니. 더럽게 잘 큰 레넥톤 녀석. 죽어라. 쿨감 보이시죠? 근데 이거 스킬 쿨 도는 게 말이 안 돼요. 지금 쿨감이 팔십이야, 팔십.
포탑을 제압되었습니다.
우추 그라가스 템텔이 진짜 못 막습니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올라프 제압까지 정상화 해냈구나.
적을 처치.
아, 그냥 벨트 살까? 돈이 애매하네. 그냥 벨트 살게요. Oh shit. <laughs> Q를 이로 끊었죠? 이래서 난입이랑 이 템트리를 가는 거예요. 라인전은 좀 힘들겠지만 이 후반 고점이 말이 안 되거든. 그리고 사전 준비까지 들기 때문에 단단합니다. 잘 썼다 레넥톤. 이러면 용때 너무 편해지는데? <laughs> 야, 이거 근데 봐줘야겠다 이거. 아, 개웃기네.
전장의
bomba. <laughs> 올라프는 후반 갈수록 쉽습니다. 가지고 놀아버려. 바로 bomberman. 어, 텔 써줘야겠는데? 텔 탈 데가 없어. 가라 펠리코스. 노플이요? 이거 아무도 못 따?
바론 가볼래? 나 밀어내는 중. 바론 쳐봐, 바론 쳐봐. 케인이랑 최대한 시간 끌었거든요. 저희 바론 빨라서 아펠이라 빨리 해야 돼. 근데 케인이 뛰는 건 더 빨라요. 이 때문에 진짜 뺏기면 안 된다? 케인 여기 있다. 케인을 최대한 막아야 돼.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은 살기만 해봐, 살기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no, no. 그래도 바론으로 돈 땡겼으면 뭐.
아군이
내가 mana가 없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mana만 있었으면은 한타 잘해줄 수 있었는데. 자꾸 나한테 왜 이래. <laughs> 혼자 십칠 렙이네.
포탑
오케이, 먹자. 우리 둘이 먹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이, 아이번이랑 같이 먹었네. 나 너무 뚱뚱하다 지금. 너무 잘 컸다. 아니다, 무리하지 말죠. 레드 들어가고 싶었는데 지금 천 원이라서 아이 하나를 품고 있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해야 돼. 이게 제압 들고 있는 사람이 죽어주면은 그 사람 잘못이에요. 그것 때문에 게임 지면. 지금 임산부 그라가스입니다. 배 보세요. 하나 지금 품고 있죠. 천 원짜리 아기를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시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W 쓰면서 들어가면 좋아요. 이게 W에 방마저 증가가 있어서. 제드가 드리블 잘하고 있는데 러브샷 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good, good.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러면 top bottom 동시에 뚫을 수 있어서. 두드려봐, 두드려봐. 리치베인이라 빠르거든요. 다시 top 갈게요. 지금 딱 걸리지만 않으면 돼, 상대한테. 엄마도 빠졌고. 야, 돈 봐라 진짜. 이천 원이 또 있네? 이러면은 양피지를 팔고 뭔가를 사야 될 것 같은데. 무덤꽃, 무덤꽃 가죠. 이제 양피지는 이럴 때 버리시면 됩니다. 양피지 버리고 그냥 무덤꽃 사시면 돼요. 와, 템바 진짜 이거 보고 밥 한 열 끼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인장 십 스택 그리고 이 아이템들. bottom 밀고 오죠. 항상 오브젝트 하기 전에 라인 밀어놔야 돼요. 여기까지 나오는 거 이거 미쳤다 이거. 미드 걸게 근데? 그냥 여기 오지. 아, 잠만. Oh shit. Oh shit. <laughs> 아, 이거 궁이 안 맞네. 하지만 또 살았죠. Messi of the league. 다 잡아줘 제발. <laughs> 진짜 잡아줘. 미드 텔 쓸게요. 케인 어디 갔어? 와, 케인 어이가 없네. 야, 이거를 살고 있네? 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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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여. 변이 뺐다?
이건 이겨야 돼. 그렇지. 아, 근데 몰더 입에 천 원 들어갔네. 바론까지 먹자, 바론까지. 순산 행동이요. <laughs> 뭐? 아, 근데 스틸만 조심하긴 해야 되는데. 여기서 강타 아꼈어야 되는데, 아이번. 강타를 써버렸다고 서렌을 올려버렸어. 치지 말자, 치지 말자. 이거 강타를 써버려서 어쩔 수 없다. 야, 레넥톤 악어 지갑 만들겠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움바. <laughs> 근데 상대 조합이 후반이 많이 빡세서 무섭네. 뒤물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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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안돼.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케이, 올라프 킬. 아, 근데 이게 물리네. 어, 팀이 <laughs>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존야 살게요 이거. 신발도 마관신으로 바꿔야겠다. 원 에이피니까. 이번에 저 풀 있으니까 이걸로 스몰더를 어찌저찌 넘겨보는 그런 그림. 아, 근데 시야를 뚫어줘야 되는데 일단 미드로 나가죠. 아, 예측해서 쓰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스몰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했어. 내가 스몰더 잘랐어. 아이, 제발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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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끝낼 수 있지 이거. 텔로 갈게요. 끝내. 아, 끝났다 끝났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제일 잘 큰 스몰더가 이거 포지션을 못 잡아가지고 이번 턴에
억제기를 파괴.
왜 나한테 변이 거냐? 너 일로 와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이씨, 왜 이렇게 단단해? 룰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지지. 완전 돼지네 이거. 나이스 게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나이스 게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상대가 포지션이 많이 갈렸죠 이거. 무조건 스몰더 지키면서 룰루는 스몰더 보좌해줬어야 되는데 상대가 포지션 잘못 잡았어. 마지막 한타. <laughs> 딜량 사만 육천? 야, 삼십사 분 게임에 딜량이 사만 육천?
Top 탈리아. <laughs> Top 탈리아? 좀 뭐지? <laughs> 알리스타 막 달리는데? 뭐야 이거. 선템 뭐 가시나요? 이거는 상대 top이 일단 탈리아인 것 같으니까 어, 공황 강의, 강철의 심장, 심연의 가면도 괜찮고 그 다음부터는 유동적으로 올릴 것 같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이코어까지만 고정하고. 상대 노텔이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그러네요. 근데 상대는 뭐 노텔이어도 탈리아, 탈론 얘네는 이제 벽을 무시한 녀석들이라 큰 의미가 없긴 해요. 이제 리븐이 텔을 안 드는 거랑 비슷한 이치라고 해야 되나? 일단은 푸시 한번 해봅시다. 탈리아 top 맞네. 아, 근데 그냥 이거 W 찍을게요. 이게 탈리아가 Q 각을 안 내줄 것 같아서 그냥 W stack 쌓겠습니다. 최대한 푸시 안 밀릴라 하네 탈리아도. 하지만 저도 계속 평타를 치고 있죠. 야, 그냥 뭐 라인만 밀려해 이 녀석. <laughs> E랑 Q 그냥 라인에 다 박으면서. 근데 탈리아가 텔을 안 들었거든요. 이러면은 라인 관리만 잘하면은 그냥 순수 라인전으로 씨에스 차이 막 몇십 개씩 낼 수 있어요. 아, 이거 탈리아 간다? 바이까지 갔네 탈론에다가. 탈리아가 뛸 텐데. 뛴다 뛴다 뛴다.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잘 뺐네요 그래도. 탈리아가 저기 기동성이 좀 좋은 챔피언이라 벽에 붙으면 이속 증가 때문에. 하지만 이러면 제가 라인을 밀 수 있죠. 아, 이러면 overfarming 각이 나와버렸죠. 빅 웨이브를 쌓았기 때문에. 자, 넘어가자. <laughs> 난 overfarming 없으면 이제 못 살아. 아, 그리고 이제 어, 이번에 데스타이머 너프 됐는데 overfarming 살자 전략 못하는 거 아닌가요 하시는데, 그게 사 초만 너프된 거라 원래는 칠 레벨까지 죽을 수 있었는데 이제 육 레벨까지 죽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최악의 상황은 아닌 게 민병대 효과가 버프를 받아서 그 길이라고 해야 되나? 그 시간의 길이? 그게 늘어나서 원래는 민병대가 한 이쯤이면 끊겼는데 요새는 뭐야 이거? 요새는 민병대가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지속이 돼요. 아, 근데 이게 탈론이 뽕kill 먹으러 올 것 같은데 처형 당하겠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절대 안 주지. 이거 집 찍겠네요 탈리아. 근데 집 찍으면은 이거 제가 먼저 라인에 가서 이 포탑 먹을 수 있어서 이거 궁까지 쓰겠습니다. 그냥 템포 이득을 위해서 궁 써서 템포 땡겨서 포골 먹고 또 overfarming 가는 그런 느낌? 탈리아 아직도 안 보여 라인에. 지금 지금 뭐죠? 유치아 키고 온다. 호, 저거 내가 하던 짓인데. <laughs> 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왜 그래 탈리아야. 한 칸만 더 먹고 싶은데. <laughs> 두 칸이요? 이게 궁 써서 두 칸 먹은 거죠? 탈리아 화났나봐. 하지만 안되죠. 아, 근데 bottom에 사 인 다이브를 갔네. 와, 이거 진짜 카서스 궁 마렵다. 내가 카서스였다면. 탈리아 형 나 잡으러 온다. 탈론이랑 올 듯. 벽 채워짐.
전진만이 있을 뿐.
쟤.
적에게 당했습니다.
한 대만. 아씨. 아, 개 아까운데. 그래도 이러면 미드 한 칸 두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삼 충이기도 하고. 아까 제가 텔을 아끼고 걸어왔기 때문에 궁으로 또 먹죠 포탑. 제가 말했죠. 그냥 씨에스 차이랑 포탑 차이. 상대가 텔을 안 들면 이렇게 됩니다. 음, 고마워. 밀어주네. <laughs> 맛있는 미니언 먹방 시간. Hey hey hey.
사정없이
오, 야, 이거 뭐야. 선입력으로 이렇게 돼 이게? 마음이 아프네. 내 대포 돌려다오. 씨. <laughs> W 선입력 잘해놨네. 뚜벅이들은 이제 이 궁 콤보 맞추면 확정이라서 이렇게 했는데 난입도 빠졌고 탈리아가. 나 좀 괴롭히지 마 탈리아야. <laughs>
승리로 이끌었던가.
Hey hey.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지금 top에 몇 번을 오는 거야 네. 그래도 바이 피 까고 라인 최대한 먹어서 손해를 최소화했죠. 네, 탈론도 로밍 많이 다니고 top도 제가 턴 많이 꼬아서 지금 너덜너덜해졌죠. top mid가 둘 다 좋습니다. 골드 차이는 그렇게까지 안 날 것 같아요. 포고를 잘 먹어서 저희가. 이래도 이미 분당 씨에스 열 개군요. 제가 죽으면서 씨에스를 다 먹어서 저는 사이온으로 이제 몇 데스를 하고 분당 씨에스가 무조건 열 개긴 해요. 아, 네, 탈리아식 걸어 잠그기 나왔다. 나이스. 좋은데?
더블 킬.
상대 다 빨렸구나 아리한테.
트리플 적이 학살.
톡? <laughs> 아리가 비록 영 킬이었지만 이게 포고를 잘 먹은 아리였어가지고 되게 셌죠. 어? 맞췄는데.
아, 까비요? <laughs> 플 뺀 걸로 만족하죠. 맞아주고 Q. 알리스타라서 이거 안 죽을 것 같은데? 알리 단단하지. 가자. 엄마. <laughs> 알황. <laughs> 궁 있는 알리는 신이라고. 사이온 지금 벌써 체력이 이천육백입니다. 아, 이 서포트 먹겠는데? 들어가자. 자, 이거 천천히 밀게요. 일부러. 어차피 탈리아가 텔도 없고 라인 최대한 그냥 태우면서 탈리아 오열 보고 나이스. 이 라인 믿고 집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는 항상 사이온을 하면 상대 포탑을 십사 분 전에 부숴버립니다. 천팔백 원, 삼천 원 있죠? 삼천 원. 강심까지 가자. 자이라 잘 지내니 <laughs> 만나질 못하네. 자이라 그래도 제가 턴 많이 뺀 사이에 캠프 잘 돌렸어요. 지금 정글 캠프 열 캠프 차이 나죠? 이게 결국에는 요새 메타가 좀 정글 씨에스 중요한 메타라 갱 가면은 레벨 차이 한번 나면은 복구하기가 쉽지 않아요. 이게 바이 지금 할 거 없어가지고 막 여기까지 무리해서 들어오죠?
적을 처치.
이게 바이가 캠프 먹을 게 없거든, 자기 거. 포탑 부시라고 밀어주고 top 가죠, 저는.
더블
쉴드도 못 가요 이젠. 이거 먹어라.
제압되었습니다.
야, 근데 카이사가 제압을 너무 많이 먹었네? 카이사 제압 육백, 구백, 천이백 원. 집 가면 강심이다. 그리고 상대가 용을 두 개 먹어서 사실 막 그렇게까지 유리하진 않네요. 지금 제압 준 것 때문에. 이거 나 이거 내가 먹을래. 제가 사이드를 가기 때문에 제가 눈 먹을게요.
포탑이
자이라는 본대 가서 시야 돌려주는 게 더 좋아. 오. <laughs> 이 쾌감 말도 안 돼. 사이버 마약입니다. 이 공황광이. 야, 아니 씨. 칠십으로 못 먹었어 씨. <laughs> 뭔가? 아, 갈게 친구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이러면 선체 파괴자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 풀 없지 않나? 아, 딱 돌았네 또. 어, 유충 여섯 개기도 하고 이게 탈리아가 그 선체 파괴자 가면은 강화된 미니언 못 죽이거든요. 선파 가야겠다. 어, 뭐야, 싸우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싶은데 나 돈이 너무 많아. 얘들아 그냥 너네 다 용 가라. 나 top에서 어그로 할게. 빡세게 밀게요. 지금 저희 팀 무조건 용을 먹어야 돼서 상대 삼용이라. 나 지금 제압 달렸네. 백오십 원. 어? 너네끼리는 안 될걸?
달라보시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미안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씨, 제발. <laughs> 드리블이요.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시만, 이거 택시 타고 갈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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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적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안돼. 못 부시냐 그냥? 무시하고 때려봐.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나 밀렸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무것도 없네 우리. 한 번만 만지게 해줘. 에이씨. <laughs> 아, 아쉽네. <laughs> 상대 발이 너무 빠르다. 근데 사실 큰 걱정 없긴 해요. 우리 스몰더가 이렇게 무난히 크고 있다는 거. 스몰더 후반 가면 그냥 신이야. 그리고 상대가 저 사이드 절대 못 막아요. 지금 저 이십 분 삼 코어. 다음 bottom 가겠습니다. bottom에서 어그로 할 테니까 그냥 여차하면은 바론 쳐도 될 것 같아요. 자일하기도 하고. 그리고 상대가 텔이 없어서 사이드 만약 막으러 오면은 우리 팀 편해. 근데 지금 싸우는 거 안 좋긴 한데 사실. 오, 야 도망가 스몰더야.
전장의 지배자.
다행이고. 야, 알리 몇 분째 맞고 있냐? 그냥 무시하고 밀겠습니다 이럼. 뭐 탈론 백 마리여도 안 죽을 것 같은데? 한번 때려봐 탈론아.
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던
오. Messi of the league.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오, 끝까지 온다. 바로 먹어봐, 바로 먹어봐. 나 바로 귀환해야 돼. 탈리야 온다. Say goodbye. <laughs> Bottom 세 명 또 왔죠? 이게 진짜 크랙 동선이지. <laughs> 그냥 사이로 들어가 버리기. 사이온이 가장 좋아하는 그림이죠. 이 사이드에서 강심 뜯으면서 그냥 어그로 끌고 우리 팀은 본대에서 이득 챙기고. 강심도 결국 돈을 버는 거거든. 어? 팀 물렸다. 비상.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미 망했죠. 안 봐도. 바이 궁에 물려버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그냥 밀게. 전 합류 같은 거 몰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화이팅. <laughs> 알았어, 잘해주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밀면 게임 끝나.
Triple kill.
롤은 포탑을 미는 게임. 몰라 몰라
적의 억제기를
몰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선체 파괴자. 결국 포탑 밀면 그냥 게임 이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때리면 이겨요 게임을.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포탑을 파
<laughs> 야, 선체 파괴자로 데미지 얼마 나온 거야? 구조물에 입힌 피해량 사천백칠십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음, 그냥 강철의 영약까지 빨자. 체력 육천이요. 어? 우리 팀 싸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달려. <laughs> 알바 아님.
전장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대, 두 대, 세 대.
더블 킬. Triple kill.
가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laughs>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지지. 포탑에 가한 피해량 만 오천. 그리고 여기 중에 오천 데미지는 선체 파괴자로 넣었죠. 삼분의 일을. 재밌었다.